일단 가봅시다. 일단 가봐요. 일단. 다시금. 아이씨, 여기서는 어떻게 방법이 없네. 빨피도 도달해가지고. 아, 아니다. 더 붙어야 된다. 더 붙어야 돼. 더 붙어야 돼. 그럼 근데 이렇게 잡는, 잡는다 쳐도 딜교환이 너무 손해인데? 잡긴 잡히네. 이렇게 해서. 여기 뒤에가 문제지. 잠깐만. 잠깐만. 슈레더 패턴 알기가 까다로워가지고. 슈레더도 간보네? 해야 돼. 아! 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너무 센데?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이게 필살기가 무한이 되면 필살기가 피 깎이는 거 맞아. 근데도 무한으로 쓰는 거예요. 와, 잡기 데미지 봐. 와, 저때 잡히네, 저게. 오씨. 오. 야, 이거 얼마나 때려야 돼? 아이고, 이거 어렵네, 생각보다. 너무 튕겨낸다. 아, 아, 어떻게 공가서 하는 방법이 없을까? 아, 이 보스들 두 마리 연달아서 잡으니까 피 관리가 안 돼. 근데 이게 끝판이 아니면 어떡하냐는 게 문제지, 내 얘기는. 아니, 한 번 더 해볼까? 한 번 그냥? 한 번 더 써야 되나? 여기서 쓰는 게 나을라나? 아이씨, 괜찮을라나 모르겠네. 마리수를 벗어야 되나? 오케이! 피가 아까보다 많이 남았네? 오! 보너스! 원점! 일단 원점! 문제다. 여기가 문제다. 이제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문제인데 캐릭을 다시 바꿔야겠다. 한 마리 죽으면.
혹시 몰라서 여기다가 저장을 해놨는데 모르겠네. 아, 체력이 더럽게 큰가봐. 왜 이렇게 안 맞아? 에이씨. 오! 오, 월드 보너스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아, 나, 나, 아, 나 이럴 줄 알았어. 왠지 이거 끝판이 아니네. 아! 와, 여기도 처음 와본다. 어, 뭐야? 아씨. 아이. 아이씨. 앞으로 가면은 분명히 떨어져서 죽을 텐데. 아씨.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뭐 몇 판까지 있냐, 이거? 꽤 길게 있네? 설마 이거 팔 탄까지 있나? 이게 칠 탄이잖아. 팔 탄까지 있나, 이거? 아, 뭐야? 이런, 씨. 아! 어, 안 죽네? 어우. 팔 탄 안 되네? 다행히도. 피가 딸네, 피가. 아! 아이씨! 아, 개피다. 아. 응. 아니, 큰일 났네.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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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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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피 안 채워줘? 피 안 채워주냐? 어, 더워. 아, 이제 한 구간 지났나 보네. 아이고, 길다. 어, 뭐야? 아, 아, 미치겠네. 아이씨. 얼마나 가야 돼? 아, 미치겠네. 어? 아, 깜짝이야, 이씨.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아이씨. 어, 아! 아, 별의 별게 이제 난리네, 이제. 아. 와라, 와라. 아.
아. 아, 몇 번을 와? 뭐야, 이거? 아, 참. 아! 아이! 죽어가지고, 씨. 아, 진짜, 아! 아, 죽으라고, 진짜. 뭐냐? 아! 아, 씨! 아! 아, 왜 이렇게 안 와, 이씨. 아, 짜증나게, 이씨. 밟히네, 아. 아, 큰일 났는데, 이거? 아니, 가능할까? 아, 미치겠네. 아이씨. 아이씨. 미치겠네, 아. 뭐요? 아이씨. 와, 안 맞아! 아, 미쳤나, 진짜.
아! 아, 진짜, 이씨. 아, 미치겠네. 아씨. 아! 어떻게 해야 돼? 멘트가 급격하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게임이네. 아, 짜증난다. 아, 이걸, 이걸 이대로 이어서 해야 돼. 말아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뭔가 가망이 없다, 이거. 어떡하냐? 아, 어떡하지? 아, 미치겠네. 아, 저기서 그런 거였구나. 아이씨. 아이씨. 아! 뭐야? 아, 미친! 와, 보스야, 씨. 와. 아, 와, 내가, 와, 나도 이럴 줄 몰랐는데, 오늘 방송 좆됐다, 이거. 아, 어떡하지? 아, 너무 초기에 너무, 아, 그래, 너무, 너무 낭비를 많이 한 것 같긴 하다. 나중에 와서 아끼려고 하니까 더 힘드네. 아, 어떻게 해야 돼?
아, 진짜 미치겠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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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거 망한 것 같다. 이거 일단 하기는 할 건데 다음번부터 아껴가면서 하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이거 다시 돌든지 해야겠다. 아무래도. 하... 일단 뭐 그렇습니다. 이거 일단 여기서 일단 오늘 여기서 끌도록 할게요. 이, 이대로 가면은 가망이 없어. 어, 이거는 가망이 없어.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할게요.